どれじゃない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노스 스테이트 로드. 이번 어, 이번에, 이번에 그이노를 대전하려고 아 이노와 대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어, 그래서 디스코를 바꿔야 하는데 이렇게 바꾸면 되네요. 음악이 나오죠? y 를 눌러서 여기로 교체할 수 있네요. 뭐 이런 식으로 그 잠시 후차하고 대장할 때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뭐 <laughs> 아무튼 이번 보스는 이누네요 자, 그럼 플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. 자, 그럼 가 봅시다. 오. 이런 식으로 가네요. 덩덩덩덩 덩. 아이씨, 아직 안 끝났네요. 이제 게크로 어어허그것 같은데 오케이. 자, 그다음에 아 네, 이제 해야죠. 어? 야, 다시 할 때, 그, 다시 감춰진 버그가 있긴 한데, 변화하는 건 없네요. 야, 이거 무슨, 그, 오르골, 그것까지 있는 것 같네. 아, 2번은 넘어가잖아 i 시다 u 누구 Get ready. I'm r e a 아, 참, 죄다. 오케이. 더 예, 더 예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MP 같은 거 처음에 의미 없으 이미 봤을 테지만 짱은조 <laughs> 참고로 MP는 무기 어글로 해서 이런 기술, 이런 기술까지 쓸수 있어요. 근데 자주 쓸건 아닙니다. 아우, 씨 제가 좀개돌려라서 오, 오, 씨 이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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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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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This to me. Yes. Bonk. 갑시다 나타나타나왔다어 나왔다, 아직 공연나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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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너무한 거 아닌가? 아무래도 애인데, 뭐애안 좋아하는, 안 좋아할 만한 거 있긴 하지만요. 애한테도 제가 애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저게 사실 맞죠? 효과는 미미했다. <laughs> 어휴!

야, 근데, 부모도 있지 않나? 어, 누가, 나까 챘죠? 야, 이하면, 화면... 아, 은하 아, 나오네요. 아까, 기타연전는 그냥 폼 잡으려고 있는 한, 한 겁니다. 이렇게 원거리 공격을 하면 되네요. 오케이 okay, 끊어졌다. 안녕하세요. 어, 엄마? 마마. 이누 <laughs> 무 보이는데요, 어머니가. These bullies a nothing compared to you. o s e your eyes. 어머니 마음 어징 잠깐 어머니까지 지금... 아 저기 좌측 상단에 아, 우측 상단에 잘 보시면 어머니가 맞겠죠? 오케이 반격 방격. 이렇게 반격하면 되고 잡고 <목소리> 오오 <오. 목소리>

공격하면 되네요. <목소리> 야 a 야, 합 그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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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젠장. 어, 이때 어머니가 뺀다면 되네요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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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야, 그 음표를 이런 식으로 안 해요. 야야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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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맞으면 큰일 나네나나나나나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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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... 나를 이제 간섭한 거 아닙니다. 오. 야. 야, 그거 쓰면 안 되는 말 아니야? 오우, 시 거대 화대네. 어, 대문 남자였네. 루크 어. 오우, 씨또또 번. <laughs> 야 원래 클래식 장르서 그런지 뭐가 게임 인지 뭐가 라인지 알겠네요 쉽게 알겠어요. <laughs> 어우, 쥬커는 와이로 콤보 하는 거안된것 같네요. 오우 씨, 안경 넣으려고 했다니만.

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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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a 공격 a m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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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가 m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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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전 어, 큰일났뻔왜 머리 를 박고? 그 래서요, 왜 바닥 뭐 가？안 안, 나, 안된 건지 한번 은잘 보면, 알 겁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공격 유다수 돼 있나? 뭐, 조두는 자동이니까. 이야이랑이랑 아까 저거 때문에 은표를 못 먹었죠. 음. 노래와 이화다가씨 쉬쉬, 잠은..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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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아, 욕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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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욕심부 아, 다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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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ยังยังพังทุกอย่างเลยโอ้โหดัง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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โอ้โหอายยยทำอะไรอันดับเนี่ยดังดังดังดังดังดังดัง 이제 어머니가 꺼져졌네요. 자, 이제 가볼까? 아, 자, 마침 풍자 풍자 게 있다고 했죠? 보스마다 풍자 요소가 있다고? 자, 이제 슬슬 풍자 요소가 먼저 말해줘야겠네요. 이 노인 경우. 이제 나온다. 예, 쉽게, 이제 말하겠습니다. 이는, 아이가 천재라는 이유로, 아이를 압박하는 어른을 풍자했다고 합니다. 괜히, 그, 들어온 게꼭 똑같이 처럼 들어온 게 아니었습니다. 오, 예, 정신 나갔죠? 야, 얼마나 정신 나갔는지, 얼마나 정신 나갔는지, 그거, 위에 한번 보세요. 락하고 이디아하고 완전히. 아우씨 맞으면서가 어차피 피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니 어 접근 완료 어 야, 설마, 정말 피아노 부순 거? 그건 좀 너무한데. 어휴, 피아노 부서지진 않았네요? 그냥, 그, 연주 만류하려고 그냥 쳐서 막은 거네요? 어, 근데 피아노 놓쳐 버렸네. 그와중에 어머니가 아이를 보호하고 있었네요. 보호하고 있네요. 야, 저 높이에서 떨어지면. 아, 우 진짜. 저 피아노 얼마 안데? 아이고 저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일단 무사하기는 한가 봅니다. 어, oh, man, you imbeciles. Uh oh. Uh -oh. You imbeciles. You v e ruined everything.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've done? Oh, you're still talking? 야, 야, Why don't you come here and s a r e i n t c e Break it. 야 너무 호전적인 거 아니냐? 어 피아노 소리. <laughs> 어우 그 와중에 그 아까 갈라졌던 거 다시 붙였죠? 야 저거 연주 되나? 반토막 났는데. 원래 크기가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이누의 어머니도. 어휴, 이거 왜 이렇게 짠하냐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노스테이트 로드도 클리어 했네요. 뭐, 중간에 죽긴 했지만, 잘 클리어 했으니. 야, 그건 그렇고, 느낌이 조금 묘하긴 합니다. 이번에 말이죠. 어, 이래도 팬이 생기네. 뭐, 아무튼, 이곳에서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, 전, 이만.